반짝이는 너의 보석이 아름다운 빛으로 피어나 온 세상 꿈을 가득히 담아 내일을 함께 약속해.
성하야, 어제보다 더 예뻐 보이네?
아니야, 똑같아. 너무 정색했나? 살짝 신경 쓴 건 사실인데.
우리도 저쪽으로 인라인스케이트 타러 가자.
응.
사실 난 이런 거 처음 타봐.
진짜? 정말 처음이야?
노바 세계에는 이런 게 없거든.
그렇구나.
자꾸 넘어질지도 모르니 흉보지 마.
괜찮아. 나도 잘 타지는 못해. 인라인 스케이트가 처음이라더니 굉장히 잘 타잖아. 신기하고 즐거운가 봐.
으악!
로빈, 너!
오호라. 아, 미안.
괜찮아.
놔, 놔! 이거 놔! 왜 못 나가게 하는 거야?
하, 대체 우리가 여기에 왜 왔는지 모르겠다.
넌 성하가 걱정도 안 돼? 사촌이라며!
네 말로는 성하가 위험할지도 모른다며 와서 보니 전혀 아닌데?
로빈 녀석 좀 전에도 일부러 성하를 껴안았잖아.
넘어지지 않으려다 보니 그런 거겠지.
아, 또, 또!
저기가 좋겠다. 확실히 스킨십이 좀 작긴 하지만 성하가 즐거우니 됐지 뭐. 우리 기념사진 한 장 찍을까?
저!
어머, 저기 사진 찍는 꼬마 커플 귀엽다.
진짜 문제는 이쪽이네. 질투? 사랑? 난 이해할 수 없는 감정이지만.
어디가? 차라리 성하한테 가!
놔, 음료수 사러 간다. 이온 음료 한 병이랑 종이컵 주세요.
성진이니? 안녕.
성하 친구네?
놀러 왔나 봐? 성하랑 같이 왔어?
그게... 성하의 데이트를 감시하러 왔다고 말할 수는 없잖아.
어?
시온이랑 머리 좀 식히려고 왔어.
아, 어제 공부 많이 했나 보네?
그렇지 뭐.
혜린 누나, 엄마가 김밥 먹으래.
어. 즐겁게 놀아. 난 가족이랑 소풍 왔거든. 안녕.
저기 괜찮아?
아, 안녕.
귀엽다. 해리라고 했지?